잘 쓰면 약, 잘 못 쓰면 독. 오늘은 만성 스트레스와 울화로 인해서 간위불화형 만성 위장병에 시달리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속 편한 건위차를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매 할매 허진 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훈입니다. 속이 편안해야 만사가 편해요. 종일 속이 쓰리고 위산이 역류하고 아프면 정말 왕짜증이에요. 그렇죠? 자, 간위불화형 위장병의, 만성위장병의 가장 큰 원인은 만성 스트레스와 만성 울화예요. 원인 모르게, 원인 모를 어, 화가 나고 분노가 나고 또 억울감이 자꾸 들고요. 그리고 타고나기를 체질, 체질적으로 간이 똑같은 환경에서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체질이 있어요. 그러면서 간담에 습열이 쌓이면서 이 간위불화형 위장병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간담에 열이 쌓이게 되면 자율신경인 부교감신경은 저하되고 또 교감신경은 항진돼요. 그러면서 위산, 담즙, 이자 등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만성 간위불화형 위장병이 오게 되는 겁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위불화형 만성 위장병을 간담이 열받아서 생기는 담즙 분비의 문제로 봅니다. 그래서 위산과다, 역류성, 역류성식도염, 또 속쓰림, 옆구리 이쪽 간 쪽으로다가 쿡쿡 쑤시는 협록통, 또 편두통, 옆쪽으로다가 두통이 잘 일어나요. 그리고 추웠다 더웠다 하는 한열악내, 또 복부가 팽만한 등 이런 증상을 가스찬 증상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자, 그러면 본인이 간위불화형 위장병인지 한번 자가진단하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까요? 일 번, 자꾸 속이 자주 쓰리다. 두 번째, 목구멍이 화끈거리고 쓰리다. 세 번째, 신물이 자꾸 올라온다. 네 번째, 배꼽 위에 열감이 있다. 다섯째, 소화제를 먹어도 별 효과가 없다. 육. 자꾸 더부룩하고 가스가 찬다. 칠. 메스꺼리거나 구, 메스꺼리기는 하나 구토는 안 된다. 여덟. 갑자기 숨쉬기가 불편하다. 아홉. 불면증, 수면장애가 있는데 눈에 열감이 있다. 열 번째, 옆구리가 쿡쿡 쑤신다. 여러 번째, 편두통이 자주 있다. 자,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은 간위불화형 위장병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속 편한 건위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어가는 약재는 용담초입니다. 용담초는 약성이 간담에 가서 작용해서 스트레스로 열받은 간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용담사간탕이라고 아주 유명해, 유명한 방제에 들어가는 주인공인데요. 역류성 식도염, 위산과다, 속쓰림, 편두통 등의 효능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치자가 있는데요. 치자는 약성이 위장에 작용해서 위장에 쌓인 열독을 풀어내줍니다. 그리고 탁습을 제거하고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위산과다, 속쓰림, 편두통 등의 효능이 좋습니다. 셋째로 산사는요, 식체, 식적, 헛배부름, 속미식거림을 치료합니다. 특히 산사는 육류에 잘 체하거나 아니면 육류를 먹으면 속이 쓰리거나 또 소화가 잘 안되고 복부가 팽만해지면서 속이 불편한 분들, 이런 분들에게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맥아는요, 제가 지난 시간에 보리질금이라고 했죠. 식혜를 만들 때 사용하는 질금입니다. 자, 맥아는 소화불량, 오래된 식적과 식체, 식욕부진을 치료합니다. 자, 그러면 속 편한 건위차 복용 방법으로는 용담초, 치자, 산사, 맥아를 각각 오 그램씩 하게 되면 이십 그램이 되죠. 이게 하루 분량입니다. 이것을 물 삼 리터에 두 시간 정도 약한 불로 끓여서 하루 세 번 식사하고 한 잔씩 마십니다. 이것을 한 열흘이나 일주일치를 미리 끓여서 냉장고에 놓고 이렇게 복용하셔도 됩니다. 자, 속 편한 건위차를 환으로 지어서 복용하는 방법인데요. 용담초, 치자, 산사, 맥아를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하면 백 퍼센트가 되죠. 이것으로, 이것을 환을 지어서 하루 세 번 식사 후에 밥숟가락 한 숟갈 정도 복용하시면 됩니다. 어, 속편한 건위차나 건위환이나 육 개월 이상 일 년 정도 꾸준히 장기간 복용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효능을 보실 수 있고 만성위장병을 좀 뿌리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만성위장병 원인까지 아주 뿌리채 좀 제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데 좋은 뜸, 지압, 또 양배추즙 정말 바르게 양배추즙 소화 위장병에 아주 좋다고 하는데요. 양배추즙을 바르게 먹는 방법. 양배추는 찬 식품이거든요. 성질이 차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바로 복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